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프린터가 알 수 있는 형태로 바꿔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안에 보면 이런 형태의 이제 창이 나옵니다. 프린터 이 자체 프로그램이 실행을 하면은 이런 형태가 나. 아마 이제 여기 학교는 어떻게 하나요? 모델링 파일을 주실 건가요? 아니면 요거까지 각 선생님이 하시게 할 건가요?
저희 본 수업은 학생들이 모델링을 직접 할 수 있게끔.
네. 그리고 학생들이 요거까지 돌릴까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은?
선생님들은 이제 편하게 조금.
아, 그러면 여기 교사 연수에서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라고 하고 선생님들한테 아니면 학생한테 나는 이십 퍼센트로 채워줘, 나는 백 퍼센트로 채워줘, 그 전담 학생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 전담 학생에게 그 모델링을 선생님들은 내 요거 필요한데 만들어둬. 어, 그래서 그 학생한테 몇 프로만 채워줄래? 그것만 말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간단하게 언급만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큐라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마네킹 큐라, 저는 이건 싼 거라서 중국제 제품이라든지 이게 오픈소스로 나왔어요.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어, 어떤 순간에 고도의 기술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특정 값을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호환 프로그램이죠. 근데 이제 여기는 요거 자체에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한테 지한체한테 딱 맞으니까 아주 잘 돌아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 프로 이 큐라에서 들어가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거를 말씀드린 아래 위 두께를 얼마를 해줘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채우기 밀도 보통은 이십 퍼센트로 채웁니다. 안에 플라스틱이 안에 비어있죠. 비어. 비어있죠. 왜 안 비어있나? 어, 채우기 밀도 보통 이십으로 하는데 여러분이 어떤 사물이나 아이들을 가르치는 도구로 사용하시려면 백으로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프린터 속도나 셋업은 어, 기본적으로 그 정해져 있습니다. 보, 보통은 어, 프린팅 온도가 이백이십 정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고정 타입이 brim과 서포트가 있는데요. 겨울 되면은 아 얘는 상관이 없구나. 저는 싼 거를 써서 아래가 철판이, 얘는 지금 아래 철판이 뜨거워요. 근데 저는 싼 걸 써서 철판이 안 뜨거워요. 그 말은 올라가고 있다가 지가 풀어져 버려요. 지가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잘 붙어 있으라고 아래다 이 판을 하나를 붙여줍니다. 이게 두꺼운 판은 어, 리프, raft라고 하고 얇은 판은 brim이라고 합니다. 여성분 그 brim이 아니고요. 여기 brim, 발음이 안 돼요. Brim, brim.
네, brim이라고 이 고정 타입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서포트를 사용, 보통은 안 하고 이런 좋은 프린터는 서포트를 사용 안 하는데요. 나중에 학생들이 이제 어떤 이슈가 있어서 잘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brim 붙여볼래? 라고 여러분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raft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여기를 이제 그 지금 이제 이렇게 계속 짜증을 내면서 저 같은 경우는 강의하기 전에 한 이 년을 얘랑 같이 동고동락을 했어요. 근데 요즘 선생님은 일주일 만에 하는 거예요. 기계가 그만큼 좋아지고 있는 거죠. 어느 정도 되면 이제 대화가 가능해요. 태풍이 올라오면 있어 습도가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얘가 또 안 나와요. 아, 습도가 많아지구나. 추워지는구나. 겨울이면은 이제 쓰레기 봉투를 씌우죠. 이렇게. 왜냐면 온도를. 근데 그게 싫으니까 챔버 형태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뚜껑, 뚜껑이 다 싸져 있는 그런 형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학생들이 하고 됐고, 광주 같은 경우는 이, 저는 이제 재밌는 이슈는, 어, 어, 한국에서는 이 큐비콘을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저는 추천해 주세요 해서 큐비콘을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 왔는데 이거 있는 거예요. 더 비싼 게. 그래서 아, 역시 돈이 있으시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비슷한 이 큐비콘은 자체 프로그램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아요. 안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어, 속도를 얼마나 하시겠습니까? 라고 그런 식으로 물어봅니다. 프로그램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아, 이것도 이제 여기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되겠네요. 여러분이 모델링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 모델링을 한 거를 내보내기를 눌러야 돼요. 그러면 이 내보내기를 하면은 여기 있죠. 내보내기. 내보내기를 하면 이 파일을 학생한테나 선생님한테 메신저로 드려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할 거는 끝났죠. 왜냐하면 뽑아주는 것은 이제 학생이나 선생님이 할 거니까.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에 넣고 이렇게 뽑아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할 거는 이 프로그램을 내보내기, 내보내기 하시면 됩니다. 내보내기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면은 여러 가지 포맷이 나와요. 이때 에스티엘 포맷으로 내보내기 해서 저장해서 얘를 메신저로 보내면 되세요. 이때 에스티엘 파일의 이름은 영어로 하십시오. 왜 영어로 해야 되냐면 여기 안에 있는 아두이노가 외국 거예요. 한국말로 하면 오류를 내요. 그래서 여기 영어로 된 거를 파일을 주면 됩니다. 컴퓨터 담당 선생님이나 학생한테 이거 뽑아줘. 아니면 어떤, 어, 교실에서 어떤 그 긴 막대기가 아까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long, Thingiverse에서 long stick. 스틱을 영어로 어떻게 쓰나요? 요건가요? 초등이 이렇습니다. 아니, 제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롱 스틱이라고 하면 긴 막대기를 할 수 있는 것이 안 나오네요. 안 나오면 모델링 해놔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롱 스틱을 이런 식으로 얘를 들어가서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공유 이제 그 동의할래? 라고 물으면 동의합니다 라고 해서 얘가 지금 그 파일이에요. 그러면 이 파일을 여기 안에 files에 있는 파일을 이 에스티엘 파일을 요거 프린터 이 에스티엘 파일을 선생님한테 주기만 하면 돼요. 아니면 학생한테. 그러면 요거를 뽑아서 주겠죠. 그러면 실제 여러분이 이제 교실에서 뭐 이제 학습 준비물이 아주 줄어들었죠. 어떤 것들이 필요하신가요? 이제 마음이라든지 영혼 말고 뭐 행복이 필요하다 그런 거 말고 실제 물리적인 거. 예? 돈, 돈, 머니 검색해 보겠습니다. M O N E Y. 코인, 코인 같은 거는 있겠네요. 머니, 머니 이거 그 머니 할 수 있는 그런 거라든지 머니 클립. 그 다음에 머니, 머니는 실제 안 나오네요. 아, 그러면 제가 강의 자료를 하나 더 얻었습니다. 돈, 아니 돈이래야 돼. 마음, 영혼, 돈. 돈. 돈 말고 다 뽑을 수 있습니다. 아, 마음, 영혼, 돈 말고 뽑을 수가 있습니다. 예? 또 뭘 못 뽑을까요?
아이템 에이티엠.
예? 에이티엠기, 에이티엠기로 뽑을 수가 있겠죠. 비슷하게. 근데 이제 돈은 못 뽑네요. 또 하나, 그, 하나 얻어갑니다.
안 돈이었네.
이제 싱글이 막힐 때에는 이제 선생님이 알아서 기사를 하시면 되고, 이제 루고를 어제 듣고 얘 이름이 루고예요. 네 이름이 루고. 그래가지고 루고인데 포머스팜 그 전에 나온 그 포머스, 제가 어떤 거 하면 포머스팜 미니 사세요라고 추천을 많이 했는데 거기에서 나온 시리즈 여기 강 대표님이 되게 열심히 하시는 그런 분이 있고요. 그 문화재청에 보면은 우리 문화들 있죠. 문화들을 공공 데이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올려놔고 있어요. 예를 들어 사천의 흥사리에 매향리에 있는 이 파일을 그, 그, 그 매향비 있죠. 예를 들어 여기 학교에서 필요한 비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면 여기에서 뽑아가지고 공공 데이터에 있는 문화유산을 학생들에게 그쪽에 가지 않더라도 뽑아, 뽑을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더 열리고 있고 실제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데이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모델링을 하다 보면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이런 이슈인데요. 흔히 와이에이치티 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오늘은 에프디엠 쓰리디 프린팅 모델링 팁으로 와이에이치티 외국 사이트에서 보니까 와이에이치티 룰로 해가지고 설명을 해 주었더라고요.
이제 메이커 다은쌤, 이분은 울산 분이신데 서울에서 오래 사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어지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모델링을 할 때
여기 지금 반면에 허공에 떠있는 T자의 양쪽 팔 같은 경우에는 어, 밑에 받쳐주는 형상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공중에 나오게 되면서 흘러내린 형상이 그대로 굳어버리게 됩니다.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얘네는 잘 뽑히겠죠. 근데 T 같은 경우는 뽑히면서 영, 영, 영 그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나오면 제품 모양을 만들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요러, 아니 삼각형으로 요렇게 되는 것을 모델링 해야 된다. 근데 이런 실패의 경험들을 이제 많이 하면은 얘를 이제 만약에 모델링하면 칼로 이걸 다 깎아야 돼요. 잘라야 돼요.
자, 프린팅된 와이에이치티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그러면 얘는 그냥 아래 T를 눕혀가지고 이렇게 뽑으면 되겠죠.
네, T는 딱 눈에 보일 정도로 빠져 있고요. 그리고 H자 같은 경우에는 H자 가운데 브릿지 밑바닥이 약간 살짝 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학생한테 의뢰받아서 프린트를 했는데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럴까? 라고 봤더니 애기가 요거 조금을 아래다 붙여놓고 위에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 조금은 바닥에 붙어있고 그 위에 큰 놈이 있어가지고 계속 이 뽑아대고 전체가 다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의뢰 받을 때 그 모델링 그 파일 주소까지도 주라고 해야 돼요. 아니면 네가 거성중이라고 해서 이름을 해놔라. 그래서 그러면 이게 딱 보시면 제가 계속 했더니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와, 나 이제 돌아버리겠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열 번을 뽑았는데 요짓이래요. 그래가지고 이 얘 하는 모델링을 가만히 보니까 요 아래 여기서 한 칸 딱 일 밀리미터, 요게 일 밀리미터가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요만 얘가 요 전체를 지탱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 편집권 아니 너 이거 바꿔도 되지? 라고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뽑았습니다. 왜냐면 그 아이의 모델링을 내가 사본 저장 복사하기를 해가지고 내가 바꿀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뒤에 extruder, 이거는 이제 제 싼 같은 제 싼 프린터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얘는 extruder 자체가 어 extruder에 그것도 달려, 달려있네요. 열받지 않도록. 자체가 충분히 테스팅이 됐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중간에 이렇게 비어있는 경우가 이제 노즐이 불충분, 불충분할 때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Tinkercad 보면 아래 Code Blocks라고 있어요. 이제 Junior Software Academy를 할 텐데 물론 이제 텍스트 코딩을 하겠지만 혹시 스크래치로 하는 경우는 여기 Tinkercad로 코딩이 돼요. 그래서 코딩을 할 수 있는 이 툴도 같이 테스팅하거나 가르치시면 좋습니다. 내가 모델링을 진짜 못해. 그러면 구글이, 제가 좋아하는 구글이 어, 대신 그려줘요.
오토 드로우라고 가는 데에서 예를 들어 스마일맨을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네가 그리고자 하는 게 요거야? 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해줘요. 어, 맞아. 스마일맨이야. 이런 식으로 이 오토 드로우에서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해가지고 하면 돼요.
제시.
그 다음에 교장 선생님 얼굴이 그 홈페이지에 있잖아요. 그러면 그 홈페이지를 여기 파일, 여기 영국의 어떤 그 사이트는 그 사진 투디 사진 있죠. 예를 들어 설현 사진을 넣으면 그 이 모델링 파일로 설현 얼굴이 이렇게 입체로 나와요. 근데 문제는 동양인이 아니라 제 코가 이렇게 오똑 안 하는데 서양인처럼 나옵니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온 걸 일단 그 책갈피, 책갈피 위에나 자기의 어떤 그 저기 뭐죠? 그 연필꽂이 옆에다 붙여놓으면은 내 얼굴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투디 사진을 쓰리디 모델링. 이걸 했더니 어디죠? 광주고 애기가 자기 교장 선생님을 그 홈페이지에서 해가지고 교장 선생님 이렇게 변환을 해가지고 하는, 하는 학생도 있었어요. 이 구글 폴리에서는 이게 업로드를 해가지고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델링 파일이 부족하다. 폴리에 들어가시면 바, 다운로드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요 파일은 아까 그 제 얼굴을 업로드한 상황입니다. 스케치팹에 보면 더 많은 모델링들이 개인화되어 있는 모델링들이 있습니다. 가상현실로 투어를 만들 수도 있고요. 온라인에서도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저에게 바로 문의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급하게 지금 여러분 이제 선생님이시니까 학생들이 네 시간 동안 배우는 것들을 했습니다. 가격대가 천차만별인데 저는 최만별, 최, 어, 천차만별인데 가정에서 체험용으로 적합한 쓰리디 프린터 모델 추천 부탁드립니다. 복지 포인트는 없지만 사볼래입니다. 그 엑스와이 다빈치 미니라고 하는 그 삼십만 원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나는 요런 거 그냥 쉽게 뽑아볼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중국, 아, 요런 완성형 프린터가 좋고요. 다빈치라든지 어, 그런 게 좋고, 어, 지금 추천해 드릴 만한 것은 신경을 안 써야 되니까 백만 원대 이상이에요. 요렇게 완성되어 있는 거. 근데 나는 모델링을 좀 배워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메카, 메카, 메카 솔루션에서 나오는 삼십만 원대, 오십만 원대 중국산 조립식, 그게 좋습니다. 그건 더 크게 뽑을 수 있어요. 지금 이건 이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이십인데 그거는 더 크게 뽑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뽑는 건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연구실에다 놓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가정에서 이게 있는 순간 이 분진들이, 전 집에 이거 안 가져가거든요. 그 보문고 애기들 그 저기 계속 애, 이제 자기들 기말고사 봐야 된다. 이게 기말고사.
배치고사. 중학교 애들 배치고사, 반배치고사, 반만 배치고사. 네. 자기들 기말고사 봐야 된다라고 수업을 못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모델링 해라. 내가 뽑아줄게. 그때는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제 집에 갖고 왔는데 이 분진들이 이렇게 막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몸에 나쁜 영향을 줘요. 그래서 지-, 가정용으로는 저는 추천하지 않고 집에, 그러니까 학교에 있잖아요. 왜 비싼 거 이백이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짜리 이렇게 있는데 굳이 비싼 거. 왜냐 이제 나중에 이제 가정용으로 더 좋게 설계가 된 것들이 점점 나오고 있어요. 기계는 점점 더 싸지고 점점 더 좋아집니다. 중요한 건 선생님들의 인사이트예요. 이걸 전혀 한 번도 못 받은 사람은, 우리 애들은 복도에다 계속 놔뒀는데 처음에는 와 달라졌는데 이제 그러려니 해요. 보지도 않-, 제가 반-, 원하는 게 그거예요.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저는 안 썼는데 이게 뭐더니 와 신기하다 했는데 요새는 사람들이 보지도 않죠. 그 가상현실 요거를 만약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이런 거 있으면 아, 저 미친, 어, 막 그렇게 하겠죠. 근데 얘를 무시하는 그 순간 저는 가상현실 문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요것들이 거성에서 많이 되면서 무시하게, 무시무시한 상황이 이제 무시를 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부터 이제 메이킹이 시작이 돼요. 처음에 우아하고 막 있다는 애들이 막 달라붙어서 막 할 거예요. 근데 그 폭풍 그게 사라지고 나서 진짜 조용히 가는 그 메이킹의 문화가 됐을 때, 그, 그래서 저는 굳이 추천은 하지 않고 가정에서 체험용으로 학교에 있으니까 뭐 해볼래? 팅커캐드 가르쳐가지고 했으면 어, 내가 뽑아올게. 뽑는 건 중요치 않아요. 어차피 뭐 학교 프린터로 뽑든 집에 프린터로 뽑든 상관이 없잖아요. 중요한 건 애기들 모델링. 그래서 네가 뽑은 그대로 해줘야 돼요. 그러면 네가 뽑았지? 그럼 문제가 있네? 뭐, 아, 여기 제가 잘못했어요. 그럼 여기 바꿔서 해볼까? 파일 줘봐. 그럼 뽑아오면 다 뽑아줘. 이거는 솔직히 공학, 아까 저 화내셨죠? 공학적인 요소가 필요해요. 비가 오거나 뭐 습도가 있거나 아니면 누가 퉁 치거나 이 상황에서 누가 퉁, 퉁 치잖아. 어, 좀 그래서 얘가 지금 잘 나온 거예요. 왜냐면 무게를 해가지고 누가 퉁 치더라도 이런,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이슈가 있으면 그 부분만 이렇게 틀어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공학적인 요소가 필요해요. 전기로 우리가 타겟에서 되는 게 아니라. 근데 걔네들은 그런 것까지 알 필요 없잖아요. 전자레인지의 원리가 어떤 거든 라면을 뽑아서 먹으면 되는데. 그래서 어, 레이어 두께 예, 불가능합니다. 더 비싼 놈을 사야 돼요. 그리고 노즐을 더 얇은 놈을 사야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색상 두 개도 가능하면 비싼 건 오백 아니 어, 로벅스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여수의 고등학교 선생님 그걸 쓰는데 영국제인데요. 노즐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색상 두 개를 뽑아요. 그러니까 흑백 프린터가 이제 칼라 프린터 비슷하게 되는 노즐이 두 개가 이 얘는 얘, 얘가 두 개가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는 상황이죠. 근데 보통은 색상 두 개 이상을 할 때는 이 상태에서 어 정지를 시켜요. 그리고 빨리 빼가지고 노즐을 입력해가지고 다시 또 위에를 올리고 다시 또 빨리, 그러면 이제 무지개처럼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이제 하늘을 나는 선생님들 그런 거 많이 하죠. 했다 나 이거 한다. 그런데 애들은 중요한 건 그게 아닌데, 아니 그것도 중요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이제 아주 비싼 거 천만 원 이상은 무지개 색깔도 이렇게 나오고 이제 점점 더 나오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인사이트라는 거, 그러니까 어, 연애를 한번 해본 애는 그 연애의 흐름을 알죠. 아, 우리 이제 끝날 때구나, 이걸 알잖아요. 한 번도 안 해본 애들은 요 그 메커니즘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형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아주 대한민국에서 좀 고급이 아닐까 그런 생각해요. 어떤 초등학교 선생님은 정말 어렵게 삼십만 원짜리 해가지고 한 대 말고 올해 한 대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애들은 정말 복 받은 것 같아요. 이거 블링 블링도 사기주네요. 그 여성들 요거 여기서 화장도 해도 되겠어요. <laughs> 아니, 그래서 애들은 그 좋을 것 같고, 근데 이런 좋은 걸 해야지 선생님이 시달리지가 않아요. 이 뽑는 것에 대해서 엄청 짜증나거든요. 오히려 내가, 내가 지금 학교에 이 마치 이제 정보 아까 아이피 바꾸기 싫어서 안 바뀌시는 선생님처럼 네, 이거 뽑는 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또 질문이 안 계시면, 예, 이제 어, 쓰리디 프린터 관련해서 실제로는 아까도 연애 이야기를 해봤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 뽑아서 이 거성에서 일어났던 여러분만의 연수가 이제부터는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배우셨으니까 한 번만 여러분이 원하는 거 아니면 재밌는 캐릭터들 그런 걸 뽑으셔서 손에 잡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일단은 그 긴 거 한 개 뽑아보시면 <laughs> 그 다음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그렇게 뽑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 마무리 말씀 듣고 이제 저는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더 질문이 계신가요? 혹시 올렸는데 제가 못,
지금부터 질문하면 없습니다.
아, 그 암묵적인 그게 있네요. Answer.
그 사람이 저기잖아, 그 사람이.
이십일인가요? 어제 영상을 그러면 잠깐 보시고, 라이브 실패도 제가 실패한 것도 실패 이렇게 올려놨는데,
그 수업 수업 공개 공개 수업 하면
근데 어제는 그 끝나고는 이제 성공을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오늘 했던 영상도 그대로 여기 옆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이제 혹시 이제 썰렁한 이야기가 의미가 있었다라고 한번 심심할 때 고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올라오면 바로 그냥 자동으로 꺼지는 그런 게 있잖아요.
아니,
예, 예. 그냥 바로 제가 그냥 제가 딱
컴퓨터에 라이브 하세요.
그 특별 요원 특수요원을 다 뽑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군대에서 또 알앤디를 확보하고요.
근데 요걸 지금 화면을 다 가려버려가지고 그래도 인사이트가 있겠죠? 예, 그 제가 부산에서 군 생활을 했습니다. 오십오 사단인가요? 부산은 정말 사랑이.